안녕하세요, young-ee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엽기 떡볶이랑 교촌치킨의 허니콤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다 당면도 추가했어요. 너무 맛있겠다. 진짜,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허니콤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둘의 조합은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와, 맛있어요 너무.
너무 맛있네.
떡볶이는 착한 맛이에요. 치킨 너무 맛있다. 이건 소시지예요. 중국 당면. 매워, 매워. 매워요, 매워요.
이건 소시지예요. 중국 당면도 맛있다, 진짜. 쫄깃쫄깃하면서. 아직 요만큼 남았어요. 이렇게 하면 보이겠죠?
일단은 치킨만 먹은데 먹어야겠어.
일단은 떡볶이 먼저 먹겠어요. 됐어요. 다 비웠어요. 이렇게 해서 치킨이랑 같이 먹을게요.
진짜 덥다. 하나 남았어요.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